안녕하세요. 세부 은실아빠 인사드립니다. 오늘 낮에 인터넷이, 신청한 인터넷이 한 열흘 만에 왔나봐요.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말 신청하고 한참을 기다려서 설치가 된 인터넷인데요. 은실 엄마가 지금 컴퓨터로 인터넷 유튜브를 지금 시청하고 있는데, 웃다 죽을 뻔한 영상, 삼촌이 만든 영상을 은실 엄마가 보고 있습니다. 그 인터넷이 들어왔는데, 은실이 때문에 제가 이 컴퓨터를 많이 오랫동안 사용을 못할 것 같아요. 은실이가 너무너무 좋아합니다. 저희 집에도 이제 컴퓨터가 있어서 은실이가 너무너무 좋아하고, 또 은실이가 또 이걸 자랑하려고 또 아이들을 또 집으로 데려올 거예요, 아마. 그래서 제가 좀 걱정인데, 이 컴퓨터가 과연 오랫동안 잘 사용할 수 있을지 조금 걱정도 되고, 어쨌든 유튜브를 하기 위한 유튜버로서의 자세, 지금 거의 다 갖춰진 것 같은데요. 그 컴퓨터에 인터넷, 이제 편집이나 업로드도 빨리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아서, 그래서 조금 좀 기대를 좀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. 좋은 영상 은실 아빠가 최대한 많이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낮에 잠깐 들렸던 곳인데, 이곳에 사진을 찍으러 왔어요. 그 여권 사진을 찍으러 왔는데, 뭐 여러 가지를 하시더라고요. 여권 사진도 뭐 찍을 수 있고, 인쇄, 출력, 코팅, 복사, 뭐 여러 가지 조그만 가게에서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중요한 건 컴퓨터 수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.
그리고 예전에 은실이 사리사리 간판도 이곳에서 만든 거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컴퓨터도 집에 있으니까 컴퓨터에 문제가 생기면 여기 와가지고 수리를 좀 맡겨봐야겠습니다. 이 쌤이 잘 하신다고 하시네요. 컴퓨터 쪽에 잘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좋은 곳을 한 곳 알게 돼서 다행이고 컴퓨터 꼭 고치러 한번 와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